자, 우리 만점 도전하기 부등식과 가볼게. 자, 사백오십사 번은 부등식의 연산인데, 자, 봐봐. x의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지? 예? y의 범위는 뭐냐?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아. 근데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y의 값 중 가장 작은 정수를 걸었으니까 얘의 범위를 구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된다, 이 소리야. 오케이? 그럼 일단은 여기에 마이너스 이엑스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 사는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유나 괜찮아? 괜찮아? 너무 아파? 졸려? 잠깐만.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엑스의 범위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지? 그 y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 주어진 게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죠?
네.
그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y의 범위는 얘랑 얘랑을 더한 거야. 그 마이너스 육에다 마이너스 오 더하면 마이너스 십일이고 사에다가 이를 더하면 육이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y의 값 중 가장 작은 정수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이 번이죠?
네. 이해 갔죠?
네.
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사백오십오 번 문제 봐보자. 자, 유나 조금만 참어. 자, A가 B보다 작어. 근데 둘 다 음수라 이 소리고, C분의 B가 영보다 작아. 그럼 생각을 해보자. B도 마이너스고 A도 마이너스지. 근데 C분의 B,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C분의 B가 영보다 작다는 소리는 C는 플러스가 된다 이 소리잖아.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그지? 자, 그럼 항상 옳은 걸 구하라고 그랬어. A의 제곱이 B의 제곱보다 작냐 물어봤는데, 봐봐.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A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면 B는 마이너스 이고 뭐 C를 이라고 놔버리고 문제를 풀어볼까? 그럼 A는 구가 사보다 작다. 이건 틀렸지? 항상 옳은 거 구하라고 그랬어. A 곱하기 C가 B 곱하기 C보다 작냐? A 곱하기 C는 뭐가 되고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고 B 곱하기 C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얘가 얘보다 항상 크겠지? 이 번은 맞는 말이고요.
자, 삼 번 해봐봐. A분의 일이 B분의 일보다 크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크죠? 둘 다 음수일 때는. 이해 갑니까? 그래서 답이 이 번, 삼 번이네. 이해 갔지? A 더하기 B가 B 더하기 C냐? 이거 봐봐. A에다가 B를 더하면 뭐가 되냐? 마이너스 오인데 B에다가 C를 더하면 영이니까 이런 잘못됐고, A 빼기 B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냐? 아니지. 그래서 항상 옳은 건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죠? 음. 사백오십육 번 별표 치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문제입니다.
헷갈려요.
<clears throat> 자, 일 차 부등식 A 더하기 삼 비엑스 더하기 A 마이너스 육 비가 영보다 크다. 얘 해가 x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야. 오케이? 그럼 여기 잘 보세요. 얘를 풀어봐. 얘는 A 더하기 삼 비엑스가 풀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육 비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잘 봐라. 여기에서 해가 이건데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지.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으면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을 해야 돼? A 더하기 삼 비는 뭐야? 음수야. 그리고 나서 얘를 풀어주면 여기 봐봐. A 더하기 삼 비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육 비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지. 그러면 여기 있는 A 더하기 삼 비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육 비가 뭐가 돼야 돼? 이분의 일하고 똑같아야 된다 이 소리잖아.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됐어요.
갔지? 그리고 나서 얘를 풀어줍니다. 크로스 해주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십이 비는 A 더하기 삼 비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십이 비 더하기 삼 비가 돼서 마이너스 삼 에이가 마이너스 구 비가 되니까 A는 삼 비하고 똑같은 정보를 얻게 돼. 이해가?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그럼 나는 지금 뭘 구해야 되는 거지? 사 비 마이너스 에이엑스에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삼 비는 영보다 작다. A를 구해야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A가 지금 뭐하고 똑같아? 삼 비하고 똑같지? 그럼 A 대신에 삼 비를 대입해보자.
A 대신에 삼 비를 대입해보자고. 그러면은 비엑스에 마이너스 육 비 더하기 삼 비가 영보다 작다 이 소리지? 쌤 A 갑니까? 그럼 비엑스는 음, 여기가 마이너스 삼 비 돼서 넘어가면 삼 비 돼버리지. <clears throat> 이해 가요? 잘 들어 끝까지. 나는 그럼 이제 이걸 풀어야 돼. 비엑스는 삼 비보다 작다 이걸 풀어야 되는데 잘 들어라. A 더하기 삼 비가 여기에서 영보다 작다고 그랬지. 그럼 A 대신에 여기 삼 비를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되냐? 육 비가 영보다 작지. 그럼 다시 b는 어떻게 돼? 영보다 작다 이 소리잖아. B가 음수야. B가 음수니까 얘가 음수니까 얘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야 돼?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겠죠? 이해 갑니까? 그래서 비비크림이 없어져 버리면 얘는 답이 뭐가 돼? X는 삼보다 크다. 이렇게 푼다 이 소리야. 사백오십육 번. 이해 가죠? 이 문제는 중학교 때는 심화 문제지만 고등학교 때는 기본 문제입니다, 이게. 알겠어요? <clears throat> 자, 항상 부등식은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 걔가 음수고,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걸 한 문자로 정리를 한 다음에 문자와 문자 사이의 강-, 관련을 알아놓은 다음에 마지막에 다시 또 나눌 때 이 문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된다. <clears throat> 이해 갔죠? 사백오십칠 번 봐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씨디의 중점을 M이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서 내가 중점이니까 십이고 십이겠네. 삼각형 에이피엠 넓이가 이백팔십 제곱센티미터 이하가 되려고 할 때 비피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 이상? 여기 봐봐. 비피의 길이를 X라고 놓자. 그럼 여기는 뭐가 돼버려? 사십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자, 삼각형 에이피엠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자, 직사각형 사십 곱하기 이십에서 빼기 일 번은 어떻게 되냐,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 곱하기 X고 이 번의 넓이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곱하기 사십 곱하기 십이지? 삼 번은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 곱하기 사십 마이너스 X 곱하기 십이지? 얘의 넓이가 얼마 이하가 돼야 돼? 이백팔십 이하가 돼야 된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거 팔백에 마이너스 이거 정리 좀 해볼게. 십 엑스에 팔십, 이백이네. 얘는 이백 마이너스 오 엑스고, 그러면 얘는 팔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사백이 이백팔십이지? 그러면 얘는 팔백 마이너스 오 엑스에 마이너스 사백이 이백팔십이죠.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사백은 이백팔십이어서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사백 더하기 이백팔십이네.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백이십 되는 거지? 그럼 x는 마이너스 오로 나 부등호 밖에 오, 사, 이십, 오, 사, 오, 이십, 오, 사, 이십. 그럼 몇 센치 이상이 돼야 돼? 이십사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 된대, 그렇지. 이해 갑니까? 리안 이해 갔어요?
네.
유나도 이해 갔나? 음. 그래, 괜찮아. <coughs> 뭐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어? 리안이?
네.
근데 계속 뭘 적어.
저희 이 문제 틀려서 그 해서 네.
아, 그래? 이해 갔어?
근데 저기 오른쪽 이 부분에서 왜 팔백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 응. 팔백이 왜 사라졌어? 여기 팔백 있는데?
아, 뒤에 건 아니지.
응, 여기 팔백 있잖아. 산수 그대로 했고, 이거 계산한 게 이거고.
그 옆에 맨 위쪽에 적어도 문제
어? 여기서 이렇게 됐잖아. 어? 어디가 팔백이 사라졌다는 소리야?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백은 이백팔십보다 작거나 같다.
팔백에서 사백을 뺐으니까 사백이지.
아,
<laughs> 알았어, 일어나?
<laughs> 네.
어. 무섭게 왜 이래, 갑자기.
아, 순간, 순간 헷갈렸어.
됐어? 음.
사백오십팔 번 문제 봐보자. 이거 부등식 활용인데 부등식 활용에서도 유리한 거에 관련된 문제네. 이거 많이 풀어봤어 우리. 자, 어느 입, 극장의 입장료가 삼만 이천 원이야. 이 극장에서는 이십 명 이상 사십 명 미만의 단체는 십 퍼센트를 할인해줘. 사십 명 이상의 단체는 입장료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고 한대. 이십 명 이상 사십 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하려고 할 때 몇 명 이상이면 사십 명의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게 유리한 것인지. <laughs> 그럼 여기 봐봐. 얘는 제일 먼저 뭔 생각을 해야 돼? X명이 입장한다고 생각하자. 근데 이 X명은 뭐였어? 이십 명 이상 사십 명 미만이잖아. 예? 그럼 일단은 원래는 삼만 이천 원인데 거기에서 십 퍼센트를 할인을 받지. 그럼 내가 내야 되는 돈 얼마야? 십 퍼센트 할인 받았으니까 구십 퍼센트만 낸다 이 소리죠? 예? 그게 X명, 이게 X명이 입장할 때 내는 돈이야. 예? 얘가? 그런데 그냥 사십 명 이상의 단체 관람권은 어떻게 돼야 돼? 삼만 이천 원에 사십 명 이상이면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니까 팔십 퍼센트만 돈을 낸다 이 소리지? 그게 사십이야. 그럼 유리해야 되니까 이걸 사는 게 더 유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가격이 얘가 더 큰 거지?
음.
선생님 이해 가요? 그럼 이거 계산할 때도 여기 봐봐. 너무 어렵게 계산하지 말고 너무 쉬워 이거. 백, 백 날리고 삼만 이천, 삼만 이천 똑같이 날리란 말이야. 어? 그럼 얘는 구십 엑스가 삼천이백이지? 그리고 영, 영 날려 똑같이. 그럼 x는 구분의 삼십이잖아. 아, 삼백이십이네. 구분의 삼백이십. 그러면 삼백이십을 구로 나눠봤어. 구, 삼, 이십칠에 오십, 오, 구, 사십오니까 x는 삼십오와 구분의 오보다 커야 되니까 몇 명 이상? 서른여섯 명이겠죠? 사람 수니까. 이해 갑니까? 유리에 관련된 문제. <clears throat> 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니까 구십 퍼센트만 내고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면 팔십 퍼센트만 낸다. 이런 개념. 사백오십구 번 문제는 지금 뭐냐? 일에 관련된 문제죠.
자, 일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항상 일의 총량을 뭐라고 그러냐?
일,
일이라고 놓으라고 그랬지? 자, 봐봐. 남자 한 명이 하면 육 일이 걸려. 응? 그러면은 전체 일의 양을 항상 일로 놓는 거지. 그 남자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뭐가 되냐? 육분의 일이겠죠. 여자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은 여자 한 명이 하면 십 일이 걸려. 그러면은 십분의 일이지, 여자 하루가. <clears throat> 남자와 여자를 합하여 여덟 명이 이 일을 하루에 끝내려고 할 때 남자는 몇 명 이상 필요한지 구하라고 그랬지? 자, 그럼 여기 봐. 그럼 남자가 X명 있다고 해. 남자를 구하라 했으니까. 남자와 여자를 합해서 여덟 명이지? 여자애는 몇 명이가 돼? 팔 마이너스 X명이네. 오케이? 그러면 자, 이 일을 끝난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남자 X명이 할 수 있는 일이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 X에다가 여자가 할 수 있는 하루의 양이 십분의 일인데 팔 마이너스 X가 되면 하루에 끝낸다고 그랬으니까 일의 양을 끝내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죠. 전체 일의 양이 일이니까. 이해갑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걸 풀 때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육하고 십의 최소 공배수가 뭐지?
삼십,
삼십이지. 양변에 삼십을 곱합니다. 오엑스 더하기 삼에 팔 마이너스 X는 삼십 이렇게 돼버리죠. 오엑스 더하기 이십사 마이너스 삼 엑스는 삼십이지. 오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는 삼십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이십사니까 이 엑스는 육보다 크거나 같아서 X는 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몇 명 이상 필요한 거야, 남자는?
세 명.
세 명 이상. 이해 갔죠? 그지? 그래요. 십 분 쉬세요.